파티피티와 함께하는 십 분 운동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과 커플 운동으로 함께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부부지간이나 혹은 뭐 친구지간끼리 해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운동은 트위스트 스쿼트입니다. 서로 등을 지고 앉았다 일어나면서 같은 방향으로 상체를 돌리며 서로 손뼉을 마주치는 동작입니다. 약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두고 서세요. 자, 일 세트 이십 회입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일어나면서 후, 셋, 후, 넷, 다섯, 허리를 돌리면서 마주치세요. 여섯, 손뼉을 정확하게 마주치세요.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얼굴 보면서 좀 웃으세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만. 오늘은 운동을 두 세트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 숨 고르고 한 번 더 해볼게요. 두 번째 세트도 동일하게 이십 회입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스쿼트 자세 정확하게 해서 앉으세요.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두 개 더. 아홉. 마지막 그만. 자, 운동만큼 커플의 정이 돈독해지는 게 없어요. 어떠세요? 서로 아주 기쁨이 솟아나죠? 두 번째 동작입니다. Hands walking and touch입니다. 자, 서로 거리를 두고 서서 손바닥으로 기어간 후에 파트너의 손뼉을 마주치는 동작입니다. 기어가서 오른손, 왼손. 다시 또 일어나고, 다시 또 쭉 기어가서 오른손, 왼손으로 마주치고요. 다시 일어나고. 자, 기어갈 때는 몸이 완벽히 펴질 때까지 기어가세요. 오른손, 왼, 아, <laughs> 잠깐의 네, 정신 나간 사고가 있었어요. 자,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십이 회입니다. 시작. 기어가서 오른손, 왼손 손뼉 치고 다시 둘, 쭉 기어가세요. 오른손, 왼손. 다시 천천히 일어나고 셋, 오른손, 왼손. 다시 일어나고 다리는 충분히 벌려주세요. 넷, 오른손, 왼손. 다시 배에 힘을 주고 기어가시기 바랍니다. 다섯, 다시 일어서고 여섯. 상체가 바닥과 평행이 될 때까지 기어가셔야 돼요. 일곱, 여덟, 오른손, 왼손, 아홉, 다시 일어나고 열. 자, 두 번만 더 힘내세요. 하나, 마지막 둘. 천천히 일어나서 오케이, 쉬세요. 보는 거랑은 다르시죠? 한 번만 했는데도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. 자, 숨을 가다듬고 두 번째 세트 가보겠습니다. 이번에도 십이 회입니다. 시작. 하나, 일어나고요. 다시 둘, 쭉 기어가서 손뼉 오른손, 왼손. 셋, 넷, 다섯. 끝까지 집중하세요. 여섯, 배에 힘 주시고요. 몸통이 바닥과 평행이 될 때까지 기어가세요. 일곱, 여덟, 쭉 기어가서 손뼉 치고 다시 뒤로 백해서 일어나고 아홉, 열, 두 번 남았습니다. 하나, 쭉 기어가고요. 자, 이제 마지막이에요. 힘내세요. 둘, 오른손, 왼손. 자, 일어나세요. 오케이, 잘하셨습니다. 휴. 아, 정말 힘들어요. 저질인가 봐요. 다음 운동 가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외발 서서 상체 숙이기 동작입니다. 외발로 선 상태에서 상체를 바닥과 평평할 정도로 숙이면서 파트너와 손뼉을 마주치는 동작입니다. 먼저 왼발을 들고 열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하나, 둘, 다리를 뒤로 쭉 뻗으면서 상체를 숙이세요. 셋, 넷, 상체를 숙일 때는 마치 알파벳 T자 모양처럼 되게끔 숙이세요. 일곱, 여덟, 아홉. 자, 마지막 한 번만 더. 오케이, 좋습니다. 어때요? 엄청 흔들리시죠? 균형 감각을 기르는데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 세트 한 번 더 해볼게요. 하나, 둘, 천천히 셋, 다리 뒤로 쭉 뻗으면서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엄청 흔들리네요. 아홉, 열, 좋아요. 자, 숨 한번 고르고 이번 거는 뭐 크게 힘들진 않았죠? 자, 다음 동작 준비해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push-up and touch입니다. 여자분들은 엎드려서 해보겠습니다. 자, 팔굽혀펴기를 하면서 일어나면서 파트너와 손뼉을 오른손 왼손 마주치시는 겁니다. 자, 여자분은 무릎을 대시거나 바닥에 몸을 완전히 댄 상태로 해주세요. 자, 그럼 첫 세트 십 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하나, 다시 둘, 오른손 왼손, 셋, 오른손 왼손. 좋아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한 번, 열. 오케이. 자, 숨 좀 고르세요. 어떻게 앞에 있는 파트너가 엄청 예뻐 보이지 않으세요? 음, 정신이 혼미해서 그래요. 자, 두 번째 세트 이번에도 열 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! 하나, 오른손, 왼손. 둘, 오른손, 왼손. 손뼉 정확하게 치세요. 셋, 짝, 짝. 넷, 다섯, 일어나면서 후 뱉으시고요. 여섯, 일곱, 여덟, 두 개만 더, 아홉, 마지막. 오케이, 좋습니다. 후, 물 한 잔 드시고 하시죠. 물 한 잔 드시면서 구독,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세요.
이제 마지막 운동을 준비해 볼까요? 마지막 운동은 상대방 멱살을 잡으시면 안 되고요. 네, 다시 정신, 정신줄 잘 잡고 제자리 전력 질주입니다. 파트너가 어깨를 붙들고 막으면은 이때 제자리에서 전력을 다해서 뛰시는 겁니다. 자, 상대방이 어깨를 잘 잡고 막아주셔야 돼요. 제자리에서 준비 십 초 동안 뛰겠습니다. 시작! 쭉 뛰세요. 무릎을 최대한 높이 올리고 가장 빠른 속도로 힘을 내세요. 오케이, 그만. 십 초 동안 백 미터를 전력 질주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자, 파트너 바꿔서 자, 십 초 동안 뛰어보겠습니다. 출발! 뛰세요. 무릎 높이 올리세요. 제자리에서 힘껏 뒤꿈치 들고 자, 삼 초만 더. 이 초, 일 초, 그만. Yeah, baby, shake it, shake it. 수고한 당신에게 박수를. 여러분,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안녕.